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날씨가 조금 덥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 경남 의령군 용덕면 의령읍에서 약 10분 거리에 있는 아주 깔끔하고 참한 시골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상세한 설명에 앞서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금 이따가 상세히 보시겠지만은 오늘 주택은 연세 드신 부모님이 거주하셔도 좋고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마을 가구수도 몇 집 안되고 낮은 산자락 인근의 산자락 밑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주택을 기준으로 좌우 양쪽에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우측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고 좌측편에서도 마을을 통해 가지고 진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우측편 쪽에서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주택에서 약 80m 정도 도로 보이죠? 이 길을 따라 80m 올라가면은 제법 넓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의령주택에서 약 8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예쁜 저수지입니다. 저수지가 지금은 흙물이라서 약간 뿌옇게 보이지만은 제법 넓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강태공님에게는 반가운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을 외곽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마을 풍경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의령주택 마을 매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02평입니다. 그리고 깔끔한 경량철골구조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지금 바닥이 세멘트로 되어 있죠. 주차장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2대 정도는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또 적당한 크기 텃밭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가구수가 몇 집 안 되기 때문에 주민분들 텃세 걱정도 별로 없고 마을 맨 가에 있는 집이라서 더욱더 좋습니다. 보리수 나무입니다. 열매가 빨갛게 아주 탐스럽게 잘 익었습니다. 마당 한켠에 있는 텃밭 및 유실수를 보고 있습니다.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바로 앞쪽에 보면 또 자그마한 정원 공간을 아주 깜찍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도 있네요. 열매가 많이 달려 있고 작은 정원을 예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우측편에 또 수도 꼭지가 있죠. 호스를 연결해서 마당 청소라든지 텃밭에 물을 주기가 좋습니다. 지금은 주택 우측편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건물 옆에 보면 아주 넓은 데크 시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집을 둘러보고 특히 반한 것은 이렇게 넓고 튼튼하게 데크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게 참 좋았습니다. 차를 한잔 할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넉넉한 데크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친구분들이나 친척분 왔을 때 데크 위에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다가야 하기도 좋습니다. 건물 뒤편 쪽으로 천천히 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뒤편에도 제법 아기자기한 텃밭 공간들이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있고 지금 토마토죠? 토마토가 좀 달려 있습니다. 마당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솥도 있고, 주택 뒤편에 보면 제법 큰 유실수가 몇 그루 있습니다. 매실나무도 있고 주택 뒤편에도 아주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편이죠. 여기 문이 하나 보이죠. 제법 넉넉한 창고 공간이 건물 뒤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안쪽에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기계도 상태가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농기구라든지 각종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이젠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경량철골구조 1층 주택입니다. 주택 방향은 남동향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건평은 17평이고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한 칸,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주택 내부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조금 전에도 보셨지만 앞쪽에 보면 튼튼하고 넓은 데크 시설이 있습니다. 이제는 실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늘 소개하는 집 데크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이젠 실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공간입니다. 우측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시설도 아주 깔끔합니다. 거실 들어가는 곳에 중문 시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은 바로 맞은편에 거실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편이죠. 우측편에 보면 주방하고 욕실하고 방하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주택 내부는 새 주택처럼 아주 깔끔합니다. 근령은 약 5년 정도 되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탁을 두는 공간도 있고 안쪽에 보면 주방 싱크대도 깨끗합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한 칸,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부모님이 거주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주말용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건평은 17평입니다. 방이 한 칸이라는 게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이 시설되어 있습니다. 의령읍도 10분 거리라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젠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주방 싱크대 우측편에 보면 여기에 세탁기를 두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다 둘러보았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의령군 주택 정말 깜찍하고 예쁘고 좋죠. 요약하면은 대지 면적은 102평이고 깔끔한 경량 철골구조 주택이 있습니다. 산자락 밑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주변 환경도 맑고 푸르고 깨끗한 청정구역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3,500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